그러니까 정말 제가 지성 형님한테 정말 본받아야겠다.
음.
아까 인터뷰에서도 저기 승우 형님 말씀하셨지만 어떤 배우의 표본, 본보기. 그러니까 앉아서 쉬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계속 뭔가 연습을 해요.
계속 준비를 하는 거죠. 아, 계속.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어 이제 좀 앉아서 쉬려고 하면 매니저가 저한테 귓속말로 지금 지성이 형 연습하고 계신데 형 지금 앉아 있으면 안 될 것 같다고.
나, 나도 지금까지 한참 했는데.
나도 하다 들어왔는데 계속 매니저가 자꾸 저 혼내요. 지성이 형 지금 연습하고 있으니까 빨리 가서 하라고. 그러니까
아, 제가 불편하게 만들었네요.
아니요. 그러니까 저도 네, 호흡.
그 지성 형이랑 연기 호흡은 정말로 아까 인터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배우로서 전 많은 많이 고개를 많이 숙였습니다.
음.
어, 저 형은 저렇게 하는데 난 참 게으른 배우구나. 되게 이렇게 현장에서 그냥 막, 막 하려고 하는 배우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요? 아, 진짜로 얼굴이 붉어지기도 했고 형은 항상 집중을 하고 계세요.
음.
항상 이어폰, 헤드폰을 늘 가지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항상 집중을 하고 계세요.
음.
그게 새벽 밤샘 촬영이건 언제건 항상 허리를 펴고 음악을 듣다가 슛이 이제 리허설 들어가면 바로 벗고 언제든 준비가 돼 있는 배우인 거예요. 그래서 유재명 형이랑도 그 모습을 계속 지켜보다가 어, 되게 감탄을 했던 적도 있었고 연기의 호흡이란 건 뭐 말할 것도 없이 너무나도 잘 맞았고요.
음.
제가 아까 형은 저한테 막 그렇게 표현하셨는데 오히려 제가 더 영광이었고 형한테 한 수, 두 수, 백수 배운 것 같습니다.
음, 아무래도 제가 집중력이 약하다 보니까 <laughs> 늘 집중력을 놓, 집중하는 시간을 오래 가졌던 것 같고요. 좀 저는 사실 이제 제가 연기하면서 사실 되게 어, 이 명당을 하면서 아 정말 잘은 못하더라도 민폐는 끼치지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음.
그리고 워낙 어, 대단하신 배우? 아니 워낙 음, 제가 존중하는 배우분들이 다, 다인지라 진짜 제가 또 영화도 제가 많이 해보진 않아서 분명히 또 티비랑 영화랑 또 분명히 또 장르가 다르다 보니까 어, 저랑은 좀 또 다른 부분들도 있고요. 음, 근데 저는 오히려 이번에 명당을 하면서 많이 배웠고, 아, 여유에 대해서도 어떤 게 여유인지도 조승우 씨를 또 보면서 또 백은희 선배님 또 많은 선배님을, 선배님을 보면서 배웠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사실 조승우 씨랑 이제 연기 호흡은 그렇습니다. 어, 그냥 딱 첫 촬영부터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 와이프 이부영 씨가 어, 지킬 앤 하이드를 보러 가자 그래갖고 몇 년 전에 같이 보러 갔는데 그때 너무 반한 거예요.
네.
어쩌면 연기를 저렇게 시원시원하게 하지? 그러면서 사실 굉장히 자극을 많이 받았었고 그 이야기도 사실은 했어요.
음.
진심이었고 그러한 가운데 사실 이제 명당을 통해서 같이 서로 눈을 보고 연기를 하니까 아 솔직히 약간 아 좀, 좀 남자끼리 쑥스러운데 참 되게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laughs> 같이 연기하면서도 참 좋았고 따뜻했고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조승우 씨는 또 약간 애기 같아요.
이 순수한 예.
음, 음, 네, 순수한데 그것조차도 참 맑아 보이고 너무 좋았고요.
음.
네, 그래서 행복했습니다. 같이 하면서.
아, 정말 두 분의 브로맨스.
네.